코, 저고리 기저귀 딱 세팅을 해놓고 하셔야 돼요.
응.
아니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복잡하잖아, 그죠?
이것도 바르고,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준비한 상태.
오일 손,
알코올이랑 오일, 로션. 그리고 요건 이제 워시, 여기서 목욕시키니까. 그리고 물, 헹군물 식히는 물 두 개. 손 한번 넣어보세요. 깊숙이 그렇게 넣으면 안 돼. 요렇게 해가지고 좀 따뜻하다 할 정도.
음,
애기들은 요렇게 제일 좋아요.
아,
이제 헹군물은 요거보다 좀 따뜻해도 되고. 깊숙이 한참.
식으니까.
이 정도 온도. 그래야지 감기도 안 걸리고 애들이 씻기고 놓으면 잘 자. 네. 이거 먼저 씻길게요. 여기는 얼굴하고 머리하고 이럴 때는 옷 입힌 상태에서 아직은 조금 크면은 이제 뺏겨서 먼저 시작해도 되는데 아직은 신생아잖아, 그죠?
다
이렇게 귀 막고. 조금 크네.
커요. 많이 컸어요.
커. 안이 커가지고 내가 손이 안 가.
어,
그러니까 내가 보이는 쪽은 항상 이렇게 하고 잘 막아, 귀를. 막고 눈은 안에서 밖으로.
아이고, 잘한다.
얼굴은 이런 거 비누나 뭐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맹물에만 씻어주세요. 여기 지원이는 항상 여기를 조심해야 돼.
네, 부은데,
두죠? 예, 웬만하면 손에 안 가도록 스스로 이렇게 이제 스며드니까.
음,
우리 머리 감길 때 잘 이쪽 손 안 가거든요.
음,
그냥 대충.
또,
이렇게 씻으면서 이렇게 뒷목 할 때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음,
뒷목까지 들어가는 얼굴은 닦지 마세요. 두들겨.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는 닦아줘야 돼. 아구 좋아. 잘 잤어? 잘 잤어? 이제 얼굴하고 머리하고 했으니까 옷 벗길게요. 요거 할 때도 기저귀 먼저 하세요. 얼굴을 이거 손, 얼굴 이걸 먼저 하면 이게 이 손이 얼굴에 가서 이렇게 핥힐 수가 있잖아요.
음,
항상 이거는 조심해야 돼.
이렇게 다 벗긴 상태에서 여기에 손이 들어가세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천천히 다리부터 천천히 엉덩이 쫙. 손을 보세요. 손 어떻게 했나? 이렇게 딱 앉으세요. 여기를. 앞면부터 해도 되고 뒷면부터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뒷면부터 왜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우는 애들 발시기는 가끔씩 울더라고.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울면 여기를 꽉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참 누르고 있으면 안 울어.
음.
많이 우는 애들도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안 울어요. 지훈이는 잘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워시거든요. 이렇게 덩어리 먼저 하고, 어우, 털이 났어. 손 잡는 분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손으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애기 접치는 부분 있죠. 목, 겨드랑이, 팔 요런데. 여기는 냄새도 많이 나요. 애들 접치는 부분. 그래서 한 번씩 또 이렇게 갖고 하고, 워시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만 쓰세요. 맹물에 해도 돼요. 매일 하는 거니까. 자, 지원이 이거 뗄게요.
네.
지원이 다 하니까.
발바닥에도 있던데.
다 빠진 게 있어. 오래도 붙어 있었네, 지원이는. 다 떨어지거든, 발 막 비비면은.
음,
한번 보세요. 손 어떻게 하나 내가. 여기 제일 중요한 거야. 이제 등편 씻기도 이렇게 하고, 앞편 씻기도 이렇게. 이렇게 또 이쪽에는 손만 바꾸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쉽죠? 연습 한번 해보세요. 집에 가서.
어휴. 입힌 상태로 해봐야겠다, 언니. 입힌 상태를.
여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 안 빠뜨려, 애기를. 빠뜨릴까봐 엄마들 저거 하자는 거죠. 어차, 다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 이렇게 해서 이거 싹튼 포로 그냥 이렇게 해서 눌러서 닦아주세요. 싹싹 문지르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배꼽은 이렇게 벌려. 벌려서 지우면 깨끗해요. 우리가 알코올 한 5, 6개 넣어주거든요. 목욕시키고 나서 이렇게 벌려서 그냥 닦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요것이 뭐하고 있어 지금?
어, <laughs>
<laughs> 야! 어떡하려고 이러고 있어.
양이 생각보다 많구나.
많아. 많이 먹잖아. 이제 요거는 로션이랑 이제 건조해지잖아, 그죠?
음,
환절기고 하니까 반반 섞어서 2번 정도 펌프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 면봉 한 개만 주세요.
네.
작은 걸로 이렇게.
네. 여기 있어요.
여기는
네.
이걸로 지금 얘가 이거였거든. 코. 이 정도는 이렇게 해서 강제로는 하지 마세요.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그냥 앞에 있는 것만 이렇게 파주시면 돼.
음,
지훈이 이뻐서 해주는 거야. 됐어. 이렇게 보세요. 뭐가 났나. 어? 이런 거 이렇게 보고. 근데 애들 요런 거 나는 거는 없어져요. 지금은 있지만은 조금 이따 1시간, 2시간 정도 지나면 없어지니까 이게 뭐가 났다고 어쩌고 저쩌고 할 필요도 없고. 그죠? 이건 다 자연적으로 없어지니까 연고도 없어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기저귀 먼저. 아직은 배꼽을 오픈해줘야 돼.
언제까지 해줘야 돼요?
언제까지? 배꼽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마른다는 게 어떻게 속으로 탁 들어가요?
한 2주, 3주? 딱 들어가. 이게 딱 지가 모양이 딱 만들어져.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접어가지고, 이렇게. 오픈한다는 거지.
아.
열린 상태. 그리고 이렇게 보면 요 정도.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잘 안 우네?
예, 안 울어요.
나는 목욕시키면 다 자지러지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거기에 방법 가르쳐줬잖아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해보니까 꽉 눌러줘.
등 이렇게 누르는 게, 아,
우리가 난 힘 안 들이고 하거나 힘 안 들여도 애기들 힘 들어가면 다 알아.
아,
아, 그죠. 아, 짱이네, 완전히.
아, <laughs>
얼굴에는 로션 안 발라.
안 발라요. 비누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안 해요. 뭐 100일 정도 지나서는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그건 사모님이 그냥 알아서 하시는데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으시죠. 목만 이제 건조하고 하니까 오일이랑 로션 섞어서 해주시고. 이것도 쌀 때 보면은 애기 어깨선 있거든요. 이 선을 맞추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당겨줘. 이렇게. 그냥 싸면 이게 풀어져. 그러니까 살짝 살짝 당겨줘서 밑으로 사선 조금 되게 살짝 되게 이거 이렇게. 여기도 어깨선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당겨. 이렇게. 이렇게 두스러운 찍고.